안녕하세요, 도헌TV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인페르노 X에서 메가리장 XEX SAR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쉬웠지만 대신 두 박스를 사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그럼 친구들과 함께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오랜만이다. 일단은 인페르노 X 까볼게요. 이번에도 30팩 있습니다. 자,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꾸꾸리, 소미안, 카르본, 엘풍, 빠르모트고, 에이팜, 톱치, 빛나, 우마지 EX 중복 나왔네요. 그래도 좋네요. 루달루돈, 주주, 루브토, 라플레시아, 스이쿤, 깜둥크, 동미러, 횡도리, 악비아르, 개뽀승. 아, 이제 나올 때가 좀 된 것 같은데 좋은 거 했어. 소미양, 이어롤, 샤프니아, 브라도스, 불미달마. 좋은 거 나와라 제발. 냄새꽃, 톱치, 깜둥크, 전보 아이스, 불미달마. 좋은 게 지금 한 개밖에 안 나왔네. 샤프니아, 파이리, 그뿌리, 엘풍, 플라이곤. 빠모트, 이어롤, 포풍이, 로파파, 개뽀승. 푸리, 깜둥크, 팽태자, 쥐꼬리, 맘목구리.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소미양, 토게데마루, 달마카, 포푸니라, 푸크린. 비브라바, 팽도리, 토게데마루, 세이페, 메가 헤라클로스 EX. 우와, 네, 없는 건데 멋있네요. 벌써 좋은 카드, 와. 메가 헤라클로스 EX가 나왔네요. 첫 번째 좋은 메가 EX 카드입니다. 파이리, 루달루돈, 메꾸리, 현기증 계곡. 왜 현기증 계곡만 나오는 것 같지? 달마카, 냄새꽃, 톱치, 히드마더, 플라이곤. 우와, AR! 나 이거 없는 건데? 우와, 좋다. 첫 번째로 가장 좋은 AR 나왔네요. 여긴 톱치 있고 그풀이 있고. 우와, 왜 헤라클로스보다 플라이곤이 더 멋있는데? 주래곤, 멍차피, 염꽃몬, 엑스리그, 레시라무. 인데 메가 메꾸리, 푸린, 그푸리, 맘먹구리, 로파파, 에이어 벌써 두 개나 나오네요. 와, 없는 건데 좋네. <laughs> 악비를, 콩알투기, 토게데마루, 성스러운 부지, 로토무 EX. 있는 건데 그래도 괜찮아. 있어 좋은 거 6, 5개. 글라이거, 빠모, 디자드, 파이어, 자시안.
주주, 에이팡, 펄스멍, 푸크린, 팔테라 켄타로스. 아닌데. 멍차피, 루브도, 일레즘, 공푸리, 악비아르. 동미러, 콩알뚜기, 글라이거, 포푸니라, 블레리의 한수. 이어롤, 동미러, 카르본, 동타콘, 빠르모트. 메가리자몽, S 슈퍼레어, 너의 모습 보여줘. 로보토, 일레즘, 파이리, 포푸니라, 포켓몬 교체, SR. 아, 중복이네. 무마, 로토스, 빠모트, 파이어, 배틀콜로세움. 빠모, 리자드, 그프리, 전부아이스, 메가 이로로 EX! 우와, 없는 건데 좋다. 멋있네요, 이 메가 이로로 EX. 와, 이 정도 나와도 충분할 것 같은데. 그때 메가 리자몽 나와주면 완전 나 금손. 톱치, 무마, 루달루돈, 파라블레이즈, 메가 샤크냐. 벌써 메가가 3개나 나왔어요. 뚜벅초, 일레전, 무마, 푸크리, 로토무 EX, SAR! 우와, 그런데 너보다는 메가리자몽이 더 좋은데. 그래도 로토무랑 로토무 똑같은데 얘가 더 멋있네요. 아, 이제 메가리자몽 나오더라 지금. 비브라바, 팽도리, 토게데마루, 세이페, 파라블레이즈. 일반 카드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 빠모, 리자드, 그프리, 로파파, 동타꾼. 아, 좋은 게 별로 안 나왔네. 톱치, 무마, 루달루돈, 전부아이스, 스트린더. 마지막 카드입니다. 제발 좋은 것 좀 나와라. 비브라바, 팽도리, 토게데마루, 세이페, 파라블레이즈. 카드를 정리해보겠습니다. 포켓몬 교체 SR, 로파파, AR, 메가 헤라클로스 EX, 우우마지 메가 이어루 EX, 메가 샤크냐 EX, 플라이곤 AR, 로토무 EX, 로토무 SAR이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 로켓단의 영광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카드는 로켓단의 뮤츠 울트라레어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30팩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위에 뮤츠가 주인공으로 보이네요. 요가랑 로켓단의 두루지벌레, 무장조, 로켓단의 깜짝볼, 헌테일, 엉치코, 상원순, 테일러, 로켓단의 비둘기, 로켓단의 프리저, 짜랑랑, 진주몽, 테일로, 꼬치조, 로켓단의 또도가스, 스왈로, 타버꼬리, 로켓단의 두루지벌레, 로켓단의 또또가스, 로켓단의 포푸니, 로켓단의 리트라나, 로켓단의 에베레스, 로켓단의 플리고, 헌테일, 로켓단의 람다, 커트로토무, 코코파스, 로켓단의 꼬시레, 니드로, 캔카, 에이어. 첫 번째로 멋있는 카드 나왔네요. 귀엽다. 레돈벌레, 커트로토무, 코코파스, 니트퀸, 플리곤지, 코코파스, 로켓, 플리온 E, 피콘, 니트퀸, 자마젠타. 많이 깠는데 왜 좋은 게 하나밖에 안 나오지? 시비꼬, 망키, 주베, 에너지, 질뻑이, 플리곤, 랑다랑, 니드라나, 데기라스, 니도르. 우와! 로켓단이랑 같이 있네요. 벌써 좋은 거 두 개. 근데 왜 EX 카드 한 장도 안 나오지? 똑가스, 시비꼬, 버섯꼬, 따라큐, 포푸니. 15장 남았나? 망키, 주베, 짜랑랑, 꼬지도, 트래피터, 에이어. 우와! 트래피터 거미가 줄을 만들고 있네요. 우와. 그래도 캔카가 더 멋있다. 레트라, 가디, 아보, 로보, 라틴타스, 랑딸랑, 니드리노, 타라툴레, 일루보, 정룡. 로켓단의 EX 나와라. 니드라나, 타라툴레, 찌코로치, 헬가, 크로베 EX. 오, 이제 EX 한 장 나오네요. 뮤츠 나오면 좋겠다. 뽀송송, 플리곤, 랑딸랑, 데코파스, 맞아요. 눈쓰개, 커트로토모, 아차모, 니도로, 로켓단의 파이어. 우와, 로켓단의 파이어가 더 멋있네요. 벌써 좋은 거 많이 나왔는데? 주베, 짜랑랑, 망키, 헬가, 우락꾸락 EX. 우와, 우락꾸락 EX예요. 우와, 하지만 저에게는 조항 카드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포착하는 방법. 캔카, 메리브, 눈쓰개, 요가렘, 플리곤지, 또가스, 버섯고, 슬리프, 아테나, 데기라스. 이 포켓몬들은 다 로켓단 건가? 카디, 아보, 성원숭, 헌테일. 우와, 랜스! 우와, S 처음부터. 우와. 아, 근데 뮤츠가 나오면 좀 더 좋을 것 같아. 와, 일단 좋은 거 많이 나왔다. 남진 않았네. 아보, 데빌, 꼬레, 따라큐, 분홍장어.
니드라노, 캔카, 가디, 팩토리, 번치코. 데빌, 니드로우, 버석모, 슬리퍼, 랜스. 아, 이게 얘구나. 성광송, 타벅꼬리, 피콜, 감사탑, 아보크. 히드로토모, 찌루꼬치, 플리곤니, 데기라스, 슈퍼볼. 아, 벌써 3장밖에 안 남았는데, 4장밖에 안 남았는데. 냐워, 로토모, 니드로우, 골베, 썬더. 로켓단의 뮤츠 EX 나와라. 미니브, 질퍽이, 뽀송송, 골벳, 아폴로. 왜 좋은 거 안 나오지? 레돈벌레, 진주모, 라피카스, 뮤츠 EX 드디어 나왔다. 우와, 우와, 로켓단의 뮤츠. 레돈벌레, 우와, 뮤츠 나왔다. 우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게 뮤츠인데, 와, 벌써부터 기분 좋아요. 로켓단의 영광 마지막 카드입니다. 메리브, 니드로, 슬리브, 미니브, 저승각승. 총 8개의 좋은 카드가 나왔습니다. 로켓단의 트레페터 AR, 캔카 AR, 로켓단의 니드로 AR, 크로벳 EX AR, 로파이어 EX, 우라코락 EX, 로켓단의 랜스 슈퍼레어, 로켓단의 뮤츠. 로켓단의 영광에서는 좋은 카드들이 8개가 나왔고, 인페르노 X에서는 좋은 카드가 9개가 나왔습니다. 오늘 포켓몬 카드 두 박스를 언박싱했는데요. 너무나도 재밌었어요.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잠깐! 다음 영상 롯데월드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안녕!